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어. 친구들 안녕. 어쨌든 내가 이 박선우 선생님을 드랍을 한 게 아니고, 나도 이렇게 줏대 없는 남자가 되고 싶지는 않은데,
약 1km 앞 시속 110km 이동식 단속 단속 구간입니다.
난 지금 이제 출장 끝나고 집으로 이제 복귀를 하는 길이고, 내가 박선우를 드랍을 한 게 아니고 박선우의 이제 고양이를 절반 이상 들었는데, 어쨌든 이제 우리가 준킬러라고 말하는 생명의 대표적인 이제 문제들이 있잖아.
약 500m 앞 시속 110km
그 중에서 이 가계도랑 그 이제 복대리 문제 있잖아. 막 줄이 막 그어져 있고 그 밑에 막 확률 계산하는 그 복대리 문제를 내가 그거를 박선우 강의를 몇 차례를 들었는데도 체화를 못하겠어. 그 뭔 말인지 알겠어. 뭔 말인지 알겠고, 이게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포함을 시킨 거구나. 이걸 진짜 확실하게 다 외워서 체화를 하면 이 풀 수 있겠구나. 이런 생각은 드는데 몇 번을 해도 외워지지가 않아. 적용이 안 돼. 그러니까 적용이. 그래갖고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하지? 계속 반복을 해야 되나? 이러다가 이제 그 대성에 홍준영이라고 그 얼굴 잘생기고 이 제비같이 생긴 <laughs> 남자가 새로 들어왔는데, 아니 그 호기심에 이제 첫 번째 강의를 들었단 말이야. 근데 놀랍게도 홍준용 선생님의 이 그 첫 강의가 가계도 분석부터 시작을 하는데, 그거를 듣자마자 눈이 번쩍 뜨이는 거야.
약 1km 앞 IC에서 확장하세요.
이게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.
고속도로
그리고 솔직히 그거를 이제 가계도 강의를 절반 넘게 들었거든. 절반 넘게 듣고 그 다음에 이제 막전이 강의가 어제 올라왔길래 이제 그걸 들었는데, 이게 실전적으로 알려주더라고. 그러니까 이 박선우 선생님은 전체를 무슨 사전을 외우는 느낌이라면, 홍준영 선생님은 진짜 실전이야.
약 500m 앞 IC에서 확장하세요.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딱 들어갔을 때 착착착 해야 되는 그 스텝들을 알려주고 실제로 적용할 수 있는 이제 풀이를 알려주니까, 이게 이렇게 푸는 게 맞구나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내가 이걸 이렇게 풀어야 되는구나. 이런 좀 확신이 들더라고. 그래서 이게 오른쪽으로 가는 거겠지? 아니 어쨌든 이게 그만두는 게 아니고, 박선우를 드랍을 하는 건 아니고, 박선우는 사전 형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들을 다 알려주는 사전 형식으로 내가 이걸 참고를 해서 듣고, 어쨌든 홍준영 선생님과 함께 콜라보를 해서 이 한번 이끌어 가보겠다, 이런 식으로 한 거지.
약 1km 앞 2,800m
이 줏대 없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, 아니 박선우 선생님을 들으면서 이 확신이 안 되는데, 어떻게 확신이 안 되는데 내가 이거를 듣고 열심히 거기 있는 예제를 푼다고 해서 그 문제를 손을 댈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 자체가 들지가 않아 지금.
하이패스 차로는 1차로입니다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홍준영 선생님을 이제 병행을 하기로 했다. 그리고 실제로 홍준용 선생님 강의를 그렇게 많이 듣지는 않았지만 가계도 부분을 들었을 때 나의 감상은, 아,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. 무조건 이거는 이렇게 맞춰야 된다.
잠시 후 시속 800m입니다.
홍준용 선생님의 강의를 기본 틀로 하고 대신 이 박선우 선생님이 알려주는 이런 잡다한 지식들, 아, 잡다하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이 지식들을 융합을 해서 같이 이제 섞어서 해야 된다, 나는 이런 생각이 좀 들었다.
요금은 4,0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1차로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. 어쨌든 또 이거를 보고, 아, 또 작년처럼 또 이리 갔다 저리 갔다가 하다가 또 꼴이 또 나락에 가겠네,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의 현재 상황은 그래. 두 개를 합쳐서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고, 실제로 지금 나는 엄청나게 좀 자신감이 붙었다. 생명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물 안개를 안개 속을 걸어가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홍준용 선생님을 만나서 좀 이거 올해 좀 잘 될 것 같아. 이제 확신이 들었어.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, 친구들. 홍준용 선생님의 유일한 단점은, 아, 너무 잘생겼어. 너무 잘생기고 공부도 너무 잘하고 막 이러니까, 아, 좀 짜증나. 아, 인생 좀 불공평한 거는 나도 이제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깨닫고는 있지만, 아, 이분은 너무 좀 과하다. 좀 짜증난다. 하지만 어쩌겠어. 나를 생명을 구원만 해준다고 한다면야, 진심을 다해서 내가 성심성의껏 한번 스승님으로 믿어보려고. 어쨌든 그렇다는 거 알아주고, 나도 이제 집에 도착하면 공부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공부하자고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오늘 하루도 화이팅!